나머지 정리. 응?
어, 맛있는데?
이거를 x 빼기 삼 몇으로 나눴어?
X 빼기 이요.
이거 해봐.
X 제곱.
근데 하지 않았나 이거?
아니요, 저희 항등식까지밖에 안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되겠지.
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걸 나노, 나눗셈이라고 하고, 조립제법도 있지.
조립제법은 나조항.
따라해. 나조항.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삼.
이, 일, 삼.
만약에 x가 없으면 영 써야 되는 거야.
네.
여기는 이거를 영으로 만드는 x니까 이,
이, 일, 이, 영.
이, 영,
아, 아니, 아니죠.
음, 영, 일, 이, 마이너스.
영, 일, 일.
그러니까 이게 x제곱 플러스 일이지.
네. 그 다음에
이게 x 빼기 이를 의미하고 이게 마이너스 나머지고.
맞아요.
항등식
에프엑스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x 마이너스 삼.
x 빼기 x제곱 플러스 일로, 어, x 빼기 x 이로 나눈다. 그럼 몫이 qx 나머지가 r.
그러면은 R.
x 이를 대입해.
x 이 대입 하면은 영. 그러면은 R이 이, 팔.
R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게.
네.
그래서 나조항. 응?
나조항.
음, 직접 나누는 건 어떻게 돼? 몫도 구하고 나머지도 구하지.
네.
조립제법은
조립제법은
그것도 몫도 구하고 나머지 다 구하지.
네.
이거는 몫은 모르고 나머지만 알지.
네, 나머지만 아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일 차식으로 나눌 때지.
네.
이거는 이 차 이상이 되겠지.
그쵸.